자, 이제 고급반 첫째 주차에서 할 내용이 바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요 내용입니다. 네, 커리큘럼에는 romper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멜빵 바지죠. 요즘 우리 쉽게 말하면 그냥 멜빵 바지, 위아래가 붙어 있는 의상이에요. 그리고 상의랑 하의가 붙어 있기 때문에 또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쉽게 이해를 같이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핀턱 주름, 디테일, 단 넣고 이런 것들을 진행할 텐데 이 사이사이에 당연히 이렇게 단추 같은 것들을 다는 부분들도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레이어드 착장이 기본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순차적으로 저랑 같이 얘기하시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여기 있는 이 멜빵 바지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진행되어야 하는 작업은 무엇일까요? 어떤 작업이 선행이 되면 좋을까요? 자, 레퍼런스는 요거라고 생각을 하실게요. 이미 레퍼런스는 주어져 있다. 내가 이걸 먼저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귀찮아지겠구나. 요게 포인트입니다. 머릿속에 많은 내용이 떠오르시죠? 자, 좋습니다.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작업의 순서를 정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우리가. 내가 뭐부터 해야 되겠다라는 건 이제 작업의 순서를 정하는 건데 그 작업의 순서를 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블러스 디자이너에 있는 걸 갖다 쓸 것인지 아니면 내가 다시 만들어야 되는지 그걸 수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거는 이젠 너무나 너무나 기본적인 내용인 거예요. 너무나 기본적인 내용이고 그래서 마블러스 디자이너에 있는 걸 갖다 쓸 거라면 수정할 거라면 뭐부터 해야 되는지 이제 그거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합니다. 만들더라도 그러면 뭐부터 만들어야 하는지 그게 중요하겠죠. 지금 우리 눈으로 보고 있는 현 상태 작업. 네, 주머니는 지금 보시다시피 멜빵에 가려집니다. 앞판에 가려져서 주머니는 필요가 없으므로 삭제를 하고 불필요한 내부 선분 역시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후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멜빵 위로 후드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위로 올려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deactivate를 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멜빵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경을 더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서 신경을 쓰시면 좋으시냐면 멜빵이라는 게 목선 바깥으로 위치를 할 수도 있지만 목선과 가깝게 위치할 수도 있고 더 가깝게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이 말이 뜻하는 바가 뭐냐면 결국 그리고 이제 다 된 상태다 라고 하시면 전체 프리즈를 풀어주시고 파티클을 오까지 낮춘 다음에 오가 힘드신 분들은 팔, 칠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칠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하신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걸어서 확인을 해주세요. 마지막 모습. 또 파티클이 칠이거나 오 이렇게 낮을 때 모자를 만지면 모양이 또 조금 더 잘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요때 요 타이밍 놓치지 말고 또 한번 움직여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에 옷 모양을 예쁘게 만든다? 이거는 정말 그 모델들이 백스테이지에서 앞에 런웨이로 나가기 전까지도 스태프들이 테이프로 몸에 붙이기도 하고 핀도 꽂고 끝까지 옷매무새를 만져주는데 그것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원하는 형태가 나오면 나오는 순간 이제 시뮬레이션을 딱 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멜빵 바지 만드는 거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알려드린 내용이 단순히 여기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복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후드를 만지실 때 얘네들이 계속 충돌이 될 수 있으니까 바지는 프리즈를 걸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 강의에서는 마블러스 디자이너의 컨트롤법을 조금 더 익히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마블러스 디자이너로 하려고 하는 대부분의 의상 중에서 몸에 많이 달라붙거나, 여기다 좀 적으면서 해볼까요? 달라붙거나 간단하게 생겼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제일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게 뭔가 복잡한 거, 그쵸? 그리고 커다랗고 주름이 많은 옷, 주름이 많은 옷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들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겹겹이 있는 거. 이거는 뭐가 됐던지 간에 겹겹이 있는 거. 자, 우리가 마블러스 디자이너에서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는데 사실 효율성을 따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폴리곤 모델링도 괜찮다라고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마블러스 디자이너에서 이런 것들 참 많이 하고 싶어 하십니다. 저 역시 이런 것들을 위해 마블러스 디자이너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마블러스 디자이너는 만들 수는 있는데 우리를 고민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안정적이라는 단어, 요것도 생각을 한 번 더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안, 마블러스 디자이너에서의 안정적이다. 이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첫 번째, 제가 적는 게 여러분의 생각과 맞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비정상적으로 크거나 작다. 그럼 결국 요 결과가 또 나오겠네요.
삼 번. 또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삼 번 채울 수 있을 게 있을까요? 실수라고 적을게요. 잘못하는 거. 이런 것들도 안정적이지 않은 상황 연출할 거예요. 또 뭐가 있을까요? 사 번. 틀렸을 때 지켜야 되는 것들이 지켜지지 않은 그런 상황. 네. 자, 한 두 가지 정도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수업에서 할 내용은 오 번과 육 번에 해당을 한다. 인 거죠. 아, 그러면 겹겹이 쌓아 올리는 드레스를 체계적으로 만드는데 타이틀을 그러면 겹겹이 쌓아 올리는 드레스라고 하지 왜 안정적이라고 달았을런지. Deactivate freeze? 그리고 제가 여기에도 써놓지 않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중요 중요한 한 가지. 그러면 이제 뭐 겹겹이 쌓아 올린 그런 드레스를 만들기 위한 얘기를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하나를 꺼내 놓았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플레어 스커트의 모습입니다. 중급 이 주차에서 했던 상의를 달고 있습니다. 자, 요런 플레어 스커트를 만들기 위해서 이 오간자가 마찰이 굉장히 강한 옷이기 때문에 들러붙어 있어요. 위에 거랑. 그래서 이렇게 조금 뭐랄까? 형태가 빨리빨리 변하지 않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대신에 컨트롤을 좀 더 다른 것보다 할 수 있는 시간을 나에게 벌어주죠, 오간자는. 다른 거는 이거 할 시간 없이 쿵 가라앉아 버리는데 오간자는 그런 시간을 좀 벌어줍니다. 그래서 약간 자연스러워졌네요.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고 위에 건, 자, 이제 위에 것도 눈 킨 다음에 얘는 끄고요. 그 다음에 위에 거는 아래쪽에서 버텨줄 거니까 자연스럽게 시뮬레이션 걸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처지게 하실 수가 있어요. 처지게 하시게 되면은 완전 동그란 그런 느낌을 좀 벗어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 요 느낌, 요 느낌이죠. 네, 요런. 지금 보고 계신 이미지는 예전 기수분께서 이제 오늘 과정을 듣고 작업을 해주신 이미지입니다. 이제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이 정도까지 복잡한 의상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복잡한 의상은 아니더라도 이에 준하는 의상 한번 만들어 보시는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제 오프숄더 셔링 디테일 드레스를 만드는 작업을 할 겁니다. 오프숄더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또 같이 얘기해보면서 진행을 할 텐데 이거는 수업 중간중간에 제가 한 번씩 여러분께 질문을 해볼게요. 이렇게 생긴 걸 만들 거예요.
숨겨져 있는 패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게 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오프숄더에 이렇게 어깨를 내놨죠. 그래서 오프숄더라고 합니다. 이런 오프숄더 패턴을 만들 때 제가 여기도 적어놨어요. 시각적으로 접근을 하고 제작을 해야 된다. 우리의 포인트죠. 모델러들은 시각적으로 보고 만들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얘는 막 미끄러져 내려갈 거예요. 미끌미끌. 원단을 끈적하게 바꿔도 이 정도로 파버리면 이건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이런 걸 할 때 지금 요 레퍼런스 기준으로 여러분은 이제 제가 만든 걸 레퍼런스로 삼고 하실 거니까요. 요걸 기준으로 놨을 때 무엇을 어떻게 먼저 시작하는 게 맞아요. 설명을 좀 드리면서 뭐부터 하면 좋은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의상을 보게 되면 위아래로 오프숄더가 이렇게 있고 여기 비어 있죠? 오프숄더가 이렇게 있고 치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 중간에 어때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그 다음에 이 아래에는 플리츠를 원하시는 만큼 예쁜 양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지금 이 모양은 이렇게 굴러. 자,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다 됐는데 옆이 일자예요. 왜 그러냐면 서로 재봉되는 여기는 각도가 지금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각도가 있어요. 영 도네요. 그러면 재봉은 아직 각도가 없으니까 삼백육십이 되어야 되겠죠. 여기도 삼백육십이 되어야 되겠죠. 이 빨간색이 영 도니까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에 큰 프릴을 한번 달아봤어요. 자, 근데 레퍼런스 보면 여기가 차글차글 쪼개져 있죠. 자, 이거 어떻게 오늘 수업에서는 휘날리는 의상을 제작하게 될 텐데 지금 보시는 요 의상을 만들 거예요. 요렇게 앞은 벌어져 있고 위쪽으로 어느 정도 휘날리고 있는 요런 형태의 것을 만들 겁니다. 이제 시뮬레이션을 연습을 많이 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윈드, 그러니까 바람을 다루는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중력에 대한 얘기, 핀도 얘기할 거고, 프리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모션을 쓰게 될 경우, 안 될 경우, 뭐 어떻게 해야지만 되는지, 단순히 이렇게 옷의 형태만을 바꾸는 것으로 우리가 막 걷고 뛰고 달리기 할 때 이게 과연 유지가 되기는 할런지, 어떨 때 이런 걸 써야 되는 건지, 이제 그런 얘기도 같이 자연스럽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형태로 띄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보면은 조금 연출이 되어 있, 주름의 흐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연출이 좀 되어 있습니다. 다리 앞쪽, 허벅지 앞쪽이 이렇게 노출된 부분도 있고 돌아가 있고 포즈도 변경이 되었는데 앞섭은 또 벌어지지 않은 형태로 유지가 잘 되어 있어요. 네, 허리띠도 다 이렇게 전부 다 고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손가락도 내려와 있고 어딘가 메쉬가 튀어나와서 옷을 뚫고 나왔다거나 하는 것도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고민을 좀 해볼게요. 어떻게 해야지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가장 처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그리고 얘네들은 잠깐 solidify를 푸셔도 괜찮겠죠? 멈춘 상태니까요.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그냥 또 스크린샷 용도, 아, 내가 공부 이만큼 했어 하는 그 용도로 쓰실 분들, 시뮬레이션 걸면 물성이 그냥 변경되겠죠? 그래서 얘만 넣고 이렇게 하셔서 끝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어, 원화가가 나한테 원했던 게 약간 벨벳 느낌이니까 요 정도 느낌 나올 수 있겠구나 하고 체크하는 용도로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금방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참 쉽죠? 휘날렸다? 그럼 무조건 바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생각보다 바람은 까다로운 존재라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 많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모습은 이 오 주 과정 수업을 듣고 수강생분들이 만들어 보신 이미지들이에요. 이제 응용하셔서 이런 것들 만들어 보실 수 있게 되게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오 주 과정의 커리큘럼을 보면요. 이렇게 장갑을 만드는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거의 의상을 다루었었죠. 근데 의상의 한 카테고리 안에 소품 종류로 가방, 지갑, 장갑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될 텐데 씨지를 할 수 없는, 즉 폴리곤 모델링을 할 수 없는 분들은 클로에서 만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렇기는 한데 씨지 작업자들은 장갑이던 가방이던 벨트던 작업하실 때 판단을 좀 일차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순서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장갑을 만들어야 될 때는 장갑만 화면에 클로즈업 돼야 되는 그런 뭐 영상 쪽 이슈도 있겠지만 보통은 캐릭터가 손에 끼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장갑을 만드시려고 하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내 캐릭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있겠죠, 캐릭터가. 이 중에서 손에만 해당하는 부분인데 캐릭터를 다 가지고 들어오셔서 요것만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러면 비효율적이에요.
상황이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컨펌을 이렇게 받으셔야 한다면 그렇다 하더라도 손만 잘라서 가지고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자, 그런데 또 질문 드려볼게요. 캐릭터가 여자예요. 그래서 손이 가느다래요. 어, 너무너무 가느다랗고 아주 섬섬옥수처럼 예쁩니다. 엄청 예쁜데 손톱이 길어요. 이렇게 긴 걸 모델링으로 직접 구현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장갑을 끼워야 되는 상태인 거예요. 음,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조건을 한 가지 추가해 드릴게요. 자, 에이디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손톱이 되게 긴데 장갑 꼈다고 해서 손톱이 짧으면 안 되고 이 손톱 길이가 유지가 되어야 된다 라고 손톱 길이 유지 조건을 하나 딱 그분이 거셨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장갑을 여기에다 만들어서 하려면 어떤 식으로 수정을 해서 갖고 오면 좋을까요? 잠시 후에 정답 알려드릴게요. 패턴을 대고 따야 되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 Add Background Image로 갖고 오는 방법도 있고요. 패턴을 하나 그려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이미지 불러다가 놓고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폴리곤 쓰시는 방법도 다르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시느냐에 따라 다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환경에 맞는 그런 기준이 필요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좀 더 연습해 보시면서 이렇게 정도까지 아웃풋 나올 수 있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버그 나왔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다섯 번째 강의 정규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